그렇지. 맞았어. 오, 좋았어, 이제. 안 된다고 그랬잖아. 쳤잖아, 지금.
아, 천천히 와가지고.
자, 봐봐요. 백 친 거지. 화에서 어떻게 해야 돼?
감아야 돼.
대줘야지, 감거나. 그래. 똑같이 쳤는데 얘도 쳐. 두 번 더, 두 번. 같은 뭐 행위가 두 번 있어지면 안 된다는 거야, 화백에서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야. 잘했어. 조금 이해했죠, 이제? 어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 쉽게 얘기해서 <laughs> 재밌지?
안 사도 되겠네.
원래 이걸로 했어, 옛날에 선수들은. 자, 쉽게 얘기해서 이 롱핌플의 성질은 회전이 없는 볼이 많이 간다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회전을 넣어주면 돼, 그 공에다가. 그치? 천천히만 넣어줘도 된다는 거지. 다시 준비. 좋아. 자, 서두르지 말고, 그치? 천천히만 넣어줘, 회전을. 그치? 안 넣어줬잖아. 지금 밀기만 했잖아. 그렇지. 나이스야. 좋아, 지금. 회전에 밀려버리는 거야. 그렇지. 천천히. 그렇지. 잘한다.
아이고야.
뭐야, 잊어버렸지, 또. 이제. <laughs> 잊어버렸지. 어디 치려고. <laughs> 좋아. 나이스야. <laughs> 오, 잘했어. 나이스. 오, 잘했어. 야, 잘했어.